할렐루야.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신 줄 믿습니다. 우리와 함께 계시는 주님을 신뢰하고 바라보면서 주님은 산 같아서 같이 찬양하기 원합니다. 안개가 날 가리워 내 믿음 흔들리려 할 때 나 주님께 나아가네. 주님은 산 같아서 여전히 그 자리에 계셔. 눈을 들면 보이리라 날 위한 그 사랑. 주는 나의 도움이시며 주의 계획 영원하시네. 주의 위엄 앞에 믿음으로 순종해 예배드리리. 주님께서 날 이끄시며 주가 항상 함께 하시네. 주의 사랑 안에 믿음으로 순종해 예배드리리 영원히. 안개가 날 가리워 내 믿음 흔들리려 할 때 나 주님께 나아가네. 주님은 산 같아서 여전히 그 자리에 계셔. 눈을 들면 보이리라 날 위한 그 사랑. 주는 나의 도움이시며 주의 계획 영원하시네. 주의 위엄 앞에 믿음으로 순종해 예배드리리. 주님께서 날 이끄시며 주가 항상 함께 하시네. 주의 사랑 안에 믿음으로 순종해 예배드리리 영원히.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들과 격려톡을 먼저 나누기 원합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은 격려톡은 넌 내게 참 소중해, 넌 내게 참 소중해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정말 귀하게 여기십니다. 여러분 모두 한 분 한 분 매우 소중하고 비교할 수 없이 존귀한 존재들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귀한 존재로 생각하고 부르셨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자 의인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녀 삼아주시고 의롭게 해주신 이것이 우리의 정체성이고 우리의 자존감의 근거입니다. 그런데 내가 이렇게 귀한 존재구나 라는 사실을 잊어버릴 때가 많은 것 같습니다. 아니면 나만 귀한 존재구나 라고 교만한 생각으로 살 때도 많은 것 같습니다. 이건 다 영적인 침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진 것에 대한 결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왜 이렇게 하나님과 멀어지고 영적 침체를 겪게 되는 것일까요? 여러분들도 짐작하다시피 바로 이것은 죄 때문입니다. 죄. 죄가 무엇일까요? 죄는 내가 내 인생에 하나님 노릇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내 인생의 모든 상황을 통제하려고 하는 것, 그게 바로 죄입니다. 이 죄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지게 만들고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나아갈 의지를 상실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아닌 것을 사랑해서 하나님이 아닌 것을 통하여 나 자신을 의롭게 만들려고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귀히 여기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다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의로운 존재가 되었고 귀한 존재가 된 것입니다. 그런데 스스로 하나님과 상관없이 나를 존귀하게 만들려고 하는 그 모든 노력들, 그것이 사실상은 하나님과 멀어지고 있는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영적 침체를 겪는 이유 너무나 단순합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여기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진정한 내 아버지로 생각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영적 침체에서 벗어나는 방법, 내가 내 인생의 주인 노릇하고 하나님 노릇하는 그 죄를 회개하고 다시금 하나님의 아들, 나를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믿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 고백은 오늘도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예수님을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고 나아갈 때 우리는 영적 침체에서 벗어나 하나님께서 나를 소중히 여기시는 그 소중히 여기심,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심을 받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삶은 그때 비로소 건강하고 행복한 삶이 될 것이고, 그 행복한 삶 속에서 우리는 또한 하나님을 귀히 여기고 하나님을 더욱 소중히 여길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이러한 삶을 여러분과 저에게 도전하기 원합니다. 주님, 우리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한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게 도와주십시오. 내 스스로 주인 노릇하고 하나님 노릇하며 오만하며 혹은 스스로를 비하하며 살았던 하나님 뜻과 다른 삶을 주도했던 내 삶을 회개하고 온전히 주님만 나의 주님으로 여기며 섬기며 모시며 살아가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바로 이러한 기도로 다시 한번 주님 앞에 나아가길 원합니다. 그리하여서 영적 침체에서 벗어나 다시금 하나님의 사랑을 듬뿍 누리며 하나님의 사랑을 고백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기쁨, 참된 영혼의 기쁨을 누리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